1분 법률 상식. 폭행죄는 사람의 신체에 대해 고의를 가지고 폭행을 가하는 경우 성립하는 범죄로 법정형은 2년 이하의 징역, 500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과료입니다. 폭행죄의 폭행은 신체에 대한 유형력 행사를 의미하고 쉽게 말하면 물리력을 가하는 것입니다. 그 방법은 다양하게 인정될 수 있는데 구타, 멱살 잡기, 밀치기, 침뱉기, 소음, 고성으로 폭언하거나 욕설하는 행위도 해당할 수 있습니다. 폭행죄는 대표적인 반의사불벌죄입니다. 즉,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으면 처벌할 수 없는 범죄입니다. 폭행죄의 가중적 구성 요건으로는 존속폭행죄와 특수폭행죄가 있습니다. 특수폭행죄는 단체 또는 다중의 위력을 보이거나 위험한 물건을 휴대한 경우 성립하는 범죄입니다. 대표적인 사례는 흉기나 맥주병, 각목 등을 이용해 사람을 때리는 경우입니다. 법정형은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특수폭행죄의 경우에는 반의사불벌죄가 아니기에 합의를 하더라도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